자, 시작할까요? 네. 네, 안녕하세요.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후보 어, 오 번 송혜정입니다. 오늘 저희가 어, 기독자유통일당이 발대식을 하면서 제일 먼저 양화진에 와 있는 외국인 선교사 묘역을 찾았습니다. 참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. 우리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참 이 땅에 그 젊은 나이에 여기 와서 이 아무것도 없는 이 나라에 와서 정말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. 지금 우리가 저기 어디 아프리카 원주민 그런 곳에 선교를 하러 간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? 그런데 정말 그 나라에 살았으면 편하게 살았을 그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와서 이 가족을 잃어가면서, 이게 보면 어린아이들 묘도, 묘도 굉장히 많거든요. 여기 와서 아이를 낳았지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아이들이 병들어 죽고 이렇게 순교를 해서 이분들의 피로서 이 나라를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하면서 이 나라를 만들었는데, 그리고 마침내 이승만 대통령을 또 만들어내고 그렇게 해서 저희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정말 혁명적인 나라를 만들어냈어요. 그 이전에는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나라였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지금 마음이 아픈 것이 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어기고 성평등을 하자느니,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만자, 만들자느니, 낙태를 합법화하자느니, 이슬람을 받아들이자느니, 이런 지금 하나님의 미워하는 소리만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이 나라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정치권 하나 그것은 이 나라를 세운 건국이념에 맞지 않다고 대항하는 정치권이 없는 가운데서 기독자유통일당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막아서겠습니다. 낙태 합법화를 막아서겠습니다. 나라를 지-, 공산나라부터 이 나라를 지키겠습니다. 아, 예, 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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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렇게, 그렇게 하고 나온 유일한 당입니다. 그래서 비례대표로 정말 담담하게, 담대하게 나섰습니다. 오늘 이렇게 선교사 묘역을 찾으니 이 선교사님들의 그 핏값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어떻게 동성애 차별금지법, 낙태 합법화 이런 소리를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? 가정을 무너뜨릴 수가 있겠습니까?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이 선교사님 묘역에 한번 오셔가지고 이분들의 그 핏값을 기억하시고, 그리고 기독자유통일당 유일하게 지금 그 이 선교사님들의 그 핏값에 그 피에 어, 그 은혜를 저희가 잊지 않고 있으니까 꼭 예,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조금만 나 따라갈게요.
기독자유통일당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